도 정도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기온이 점차 올라서 이번 주 중반에는 예년 이맘때 기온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환승센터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서울은 이번 가을 들어서 처음으로 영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역에는 한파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철원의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 밑으로 떨어졌고 충주는 영하 삼 점 구 도로 어제보다 십사 도 정도나 낮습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호남 해안, 제주에는 강, 전주가 이 점 삼 도, 대구 삼 도, 창원은 사 점 이 도로 어제보다 오 도에서 크게는 십오 도 이상 낮습니다. 한낮에는 서울과 청주가 칠 도, 인천은 육 도 등으로 한 자릿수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전주가 팔 도, 광주와 대구는 구 도로 어제보다 이입니다. 이번 주 중반에는 점차 평년 기온을 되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환승센터.
찬바람에 떨어진 단풍잎들이 길 위를 수놓았습니다. 휴일을 맞아 공원을 찾은 시민들의 겉옷은 하루새 부쩍 두꺼워졌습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에서 십 도
날씨로 느껴졌고, 근데 오늘부터 날씨가 추워지는 거 보니까 오늘부터 이제 가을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밤사이 기온은 더 내려갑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구 도나 떨어져 올가을 처음으로 영하권에 들어가겠습니다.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낮 기온 역시 서울 칠 도 등으로 이동하며 한반도에 영향을 주고 있어서입니다.
북서쪽에서 찬 대륙 고기압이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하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는 맞아야 합니다. 백신을 맞고 항체가 생기기까지 이 주는 걸리기 때문입니다. 백신에 관한 궁금증 풀어드립니다.
예방접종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접종의 효과를 높이기 환자 수가 늘기 시작해 봄까지 유행하는 만큼 십일월 중에는 접종을 마쳐야 합니다인데요. 그렇다면 시민들은 독감 같은 호흡기 질병에 얼마나 잘
네, 솔직히 잘 맞지 않아요. 왜냐면은 독감 맞으면 맞은 부위가 아픈 것도 오래가 감기약 먹게 되더라고요.
독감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되는 독감을 오래 앓으면 폐렴 등의 합병증이 생겨 심하면 질환, 당뇨 등을 앓고 있는 기저질환자라면 독감 예방접종이 더욱 중요한데요.
도 이제 입원 예방 효과가 뭐 많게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또 사망 예방 효과도 뭐 좀 떨어진다는 뭐 얘기를 듣더라도 반드시 예방접종을 하셔야 됩니다.
독감의 경우 십삼 세 이하 연령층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도 시작된 만큼 같은 날 한 번에 맞는 것이 좋.
뭐 따로 접종하거나 하더라도 두 가지 같이 맞는다고 해서 이상 반응이 증폭돼서 더 많이 나타나거나 이런 건 아니라 접종 부위가 붓는다든지 하는 거는 뭐 대부분은 뭐 이, 삼 일 이후 이내 대부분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고령층이라면 독감, 코로나십구 백신과 함께 폐렴구균 백신 접종도 사망률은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 사망률보다 높은데요. 는 만큼 육십오 세 이후 아직 접종하지 않았다면 이번에 챙겨 맞는 게 좋습니다.
폐렴구균 같은 경우 뭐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된다거나 큰 호흡기 질환으로 해서 막 인공호흡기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효과 플러스 중증 예방 효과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예방접종을 맞으신다.
인데요. 보건소 등에서 연중 실시되고 있지만 겨울철에는 독에 의한 질병도 늘어나는 만큼 독감 접종 때 함께 맞는 게 좋습니다.
동시에 맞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또 이런 것도 있고 폐렴구균 같은 경우는 다른 날에 따로 방문하셔서 맞으셔도 무방한데 의학.